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느님께 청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근데 그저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민족들은 말을 많이 해야 하느님께서 들어줄 생각한다라고 이제 빈말 되풀이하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언제는 다 알아서 해주니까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지 말라고 하셔놓고는 오늘은 또 적극적으로 청하라고 하십니다. 네, 사실 예수님 말씀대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원하고 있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근데 우리가 간절히 원하지도 않은 것을 갖다가 자녀인 우리들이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미리미리 착착착 다 해주면은 누가 하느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네, 그걸 호의가 계속되면은 권리인 줄 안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래도 우리가 선물 받을 때라면 기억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게 받은 게 그닥 좋은 물건이 아니다 하더라도 마침 내가 되게 원하고 필요하던 거를 딱 선물 받았을 때 하고 되게 괜찮은 물건이긴 한데 뭐 그닥 딱히 있었으면 했던 것은 아닌데 좋은 그런 것을 받았을 때 어떤 때가 더 기분이 좋으셨습니까?
필요한 거 다 내가 이거 있으면 좋겠는데 하던 거 딱 받았을 때가 더 감사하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선물한 사람한테도 고울 때 내 마음 딱 알아주시는 이러면서 더 감사하는 마음이 강하게 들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 마음은 주님께 대한 감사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순간에 바치는 간절한 기도를 하느님께서 들어주셨을 때 그 기쁨과 감사는 또 이루 말할 데가 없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바를 하느님께 기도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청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독서 말씀에서 들은 대로 에스테르 왕비와 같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드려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사순 시기를 지내는 우리 자신과 우리 본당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드렸으면 합니다. 또한 우리가 바라는 모든 일들이 하느님의 뜻과 일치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또 지혜를 주시기를 청하면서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